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진짜 이유 네 가지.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파트 일. 부패 문화의 고착. 부패 문화는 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주요 이유 중 하나로 꼽힙니다. 부패는 조직 내부에서 퍼져나가며 뇌물을 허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부패는 조직의 윤리적 기반을 무너뜨리며 뇌물을 일상적인 행위로 만들어버립니다. 우선 부패 문화는 조직 내의 리더십에 근원합니다. 리더들이 부패에 가담하거나 부패를 용인하면 조직의 구성원들은 부패가 허용되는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뇌물을 더 쉽게 수락하게 됩니다. 부패가 허용되는 문화 속에서는 뇌물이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며 이는 뇌물을 검거하고 처벌하는 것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부패 문화가 뇌물을 촉진하는 또 다른 이유는 신뢰 부재입니다. 부패가 횡행하면 조직 내부에서 신뢰가 무너지게 되며 구성원들은 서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이러한 신뢰 부재는 뇌물 수사를 어렵게 만들어 부패 문화가 계속해서 퍼지고 지속되도록 합니다. 또한 부패 문화는 조직의 규제 체계를 해칩니다. 부패 문화가 피어나면 조직 내부의 규제기구가 존재하더라도 효과적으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부패에 휩싸인 리더들이 규제를 효과적으로 우회하거나 방해하면서 뇌물이 계속해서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는 부패 사례가 공개될 때마다 부패한 리더십이 눈에 띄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여러 국가에서 부패 조사가 진행되면서 부패 문화가 뇌물 발생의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또한 부패가 고착되면 정부 기관 및 기업 내부에서 뇌물을 통한 이익 추구가 일상화되는 것이 사례를 통해 확인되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부패 문화는 뇌물이 계속해서 사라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힙니다. 조직 내부에서 발생하는 부패가 뇌물을 허용하고 확산시키며 이는 리더의 부패, 신뢰 부재, 그리고 규제 체계의 해체 등 다양한 측면에서 뇌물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게 만듭니다. 부패 문화를 해결하지 않으면 뇌물은 사라지지 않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파트 이. 법 집행의 미흡함. 뇌물이 지속적으로 존재하는 또 다른 이유는 법 집행의 미흡함에 기인합니다. 효과적인 법 집행이 부족하면 뇌물은 더욱 확산되며 법 집행기관의 불충분한 대응은 뇌물수수를 유도합니다. 먼저 법 집행의 미흡함은 수사 및 기소의 지연으로 나타납니다. 수사 및 기소 과정에서 뇌물수수자들은 자신들의 행위를 숨기고 증거를 파괴하거나 조작하는 시간을 얻습니다. 이로 인해 뇌물 사건의 적절한 조사와 처벌이 더욱 어려워지며 뇌물이 계속해서 번지게 됩니다.
뇌물 수사의 미흡함은 증거 수집과 활용의 어려움에서도 나타납니다. 뇌물 사건은 종종 은밀하게 이루어지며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법 집행기관은 철저한 수사를 위해 현장 감시, 전산자료 분석, 목격자 신고 등 다양한 수단을 효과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 및 인력 부족으로 인해 적절한 증거 확보가 어려워지면서 뇌물 가담자들이 처벌을 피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뇌물에 대한 처벌이 부족한 것 역시 법 집행의 미흡함 중 하나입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뇌물에 대한 형벌이 너무 가벼워 가담자들은 법적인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뇌물을 지속적으로 시도합니다. 뇌물에 대한 엄격한 처벌은 뇌물 가담을 억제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경고를 보내어 뇌물 수수를 시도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는 뇌물 수사에서의 지연이 공개된 여러 사례들이 있습니다. 뇌물 가담자들이 수사의 지연을 악용하여 처벌을 회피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으며 법 집행기관의 기술력과 인력 부족으로 인해 효과적인 증거 수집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국가에서는 뇌물에 대한 형벌이 너무 가볍다는 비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법 집행의 미흡함은 뇌물이 지속적으로 존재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수사와 기소의 지연, 증거 수집과 처벌의 어려움이 뇌물을 촉진하고 이로 인해 뇌물이 확산되며 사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법 집행이 강화되지 않는 한 뇌물은 계속해서 사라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트 삼. 인간의 탐욕. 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핵심적인 이유 중 하나는 인간의 탐욕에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은 뇌물을 통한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를 부추기며 이는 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우선 인간의 탐욕은 개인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뇌물수수를 시도하게 만듭니다. 이는 공공의 이익이나 조직의 목표보다 개인적인 이익을 더 중시하게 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인간은 자연스럽게 자기 이익을 최대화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이로 인해 뇌물이라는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경쟁사회에서의 탐욕은 뇌물을 불러일으킵니다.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는 성과를 높이고 개인의 지위를 향상시키기 위해 뇌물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인간의 본성 중 하나인 경쟁적인 성향과 결합되어 뇌물의 유혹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뇌물은 인간의 탐욕을 부추기는 보상체계를 형성합니다. 이로 인해 탐욕은 더욱 강력한 힘을 얻게 됩니다. 이러한 보상체계는 뇌물수수로 인한 부패를 더욱 확산시키고 사회 전반에 걸쳐 인간들의 탐욕을 부추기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는 역사적인 사례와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뇌물 문제는 인간의 탐욕과 긴밀한 관련이 있었으며 탐욕이 높은 사회에서는 뇌물이 더욱 흔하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다양한 국가에서 실시된 조사에서는 뇌물이 주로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인간의 탐욕이 뇌물을 부추기는 주된 동기 중 하나임을 시사합니다. 요약하면 인간의 탐욕은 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역사적 사례와 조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으며 인간의 탐욕을 고려한 해결책이 나오지 않는 한 뇌물은 계속해서 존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트 사. 문화와 관습. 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문화와 관습에 기인합니다. 특정 사회나 조직의 문화, 그리고 관습이 뇌물을 용인하거나 감추는 효과를 가져오며 이는 뇌물이 계속해서 존재하고 확산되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먼저 특정 사회나 조직의 문화는 뇌물에 대한 태도를 형성합니다. 만약 그 문화에서 뇌물이 일상적으로 수용되고 허용된다면 개인들은 뇌물수수를 더 쉽게 시도하게 됩니다. 문화는 사회 구성원들에게 행동의 규범을 제공하며 뇌물이 그 규범 안에 존재한다면 이는 뇌물을 허용하는 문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전통적인 관습에 기인합니다. 특히 역사적으로 뇌물이 허용되거나 특정 상황에서 필수적인 수단으로 간주된 경우 이러한 관습이 지속되면서 뇌물이 사회적으로 수용되게 됩니다. 이는 정치, 비즈니스 혹은 일상적인 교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화와 관습은 뇌물을 숨기거나 허용하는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고리타분한 관습 속에서 뇌물은 보다 숨기기 쉬워지며 이는 뇌물을 적발하고 처벌하는 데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집단이나 조직에서 서로 간의 뇌물을 허용하고 지지하는 문화와 관습이 형성되면 뇌물을 감추고 검거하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는 다양한 국가와 조직에서 나타난 문화적 특성과 뇌물 사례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뇌물이 일상적으로 행해지는 사회나 조직에서는 이를 허용하는 문화와 관습이 형성되고 이는 뇌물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원인 중 하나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연구와 조사에서 뇌물 발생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결과도 존재합니다. 요약하면 문화와 관습은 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특정 사회나 조직의 문화는 뇌물에 대한 태도를 형성하며 전통적인 관습은 뇌물을 허용하거나 숨기게 만듭니다. 이러한 문화와 관습을 해결하지 않는 한 뇌물은 계속해서 존재하고 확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뇌물이 사라지지 않는 원인은 다양하게 엮여 있으며 각각의 이유가 상호작용하면서 뇌물이 계속해서 존재하고 확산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부패 문화, 법 집행의 미흡함, 인간의 탐욕, 그리고 문화와 관습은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며 뇌물의 지속을 촉진합니다. 부패 문화는 조직 내부에서 발생하는 부패가 뇌물을 허용하고 확산시키는 문제를 초래합니다. 부패가 허용되는 문화는 뇌물을 일상적인 현상으로 만들어 뇌물을 없애기 어렵게 만듭니다. 법 집행의 미흡함은 뇌물 수사 및 처벌에서의 어려움을 야기하며 이로 인해 뇌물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확산됩니다. 인간의 탐욕은 뇌물을 통한 개인적인 이익 추구를 부추기며 경쟁사회에서 뇌물이 더욱 흔하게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와 관습은 특정 사회나 조직에서 뇌물을 용인하거나 감추는 문화를 형성하여 뇌물의 존재를 보다 깊게 뿌리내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로 인해 뇌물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부패 문화를 근본적으로 해체하고 법 집행의 효율성을 높이며 인간의 탐욕을 교정하고 문화와 관습의 변화를 주는 등의 다양한 영역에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결합될 때 비로소 뇌물이 줄어들고 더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가 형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관심과 시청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